오늘 이 시간에는 2023 타경 4873 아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평택에 있는 거고요. 평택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216동 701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 평수는 이제 29평이죠. 29평이고 하나은행 임의경매로 시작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3억 3,500이고 1차 입찰이 돼서 2억 3,450만 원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매각기일은 이제 10월 14일이고요. 미납대금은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공개, 미공개네요. 저는 이제 지지옥션 자료를 보고 있는데요. 권리관계가 요같이 되어 있습니다. 2019년 9월 23일이 하나은행 근저당권이 이제 말소 기준 등기가 되겠고요. 낙찰 받으시면 이제 나머지 권리들은 다 말소가 되는 그런 권리들이 되겠습니다. 임차인은 이제 없는 걸로 되어 있고요. 방 구조를 보시면 이제 707층에 이렇게 5세대가 있고요. 여기에 있죠. 701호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지금 이쪽에 방이 3개가 있고요. 욕실이 하나죠. 아, 2개네요. 욕실 2개고 방 3개고 29평이니까 방 3개, 화장실 2개. 3베이죠. 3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건 명세서 보면 역시 임차인 조사된 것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이제 평택 대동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이 대동초등학교. 그러니까 우리 이번에 나온 물건이 이제 216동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 대동초등학교인데요. 제가 이거는 이제 저는 항상 현장을 갔다 온 뒤에 촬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래도 2530세대 초대단지 아파트인데 학교 초등학교에는 그래도 가장 가까운 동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중학교는 이제 평택중학교가 916m에 있고요. 고등학교는 평택고등학교가 1821m에 이제 평택고등학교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일단 이쪽에 여기인데 여기가 지금 논이에요. 논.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다분히 이제 논 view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여기가 헬링턴 효성이 지은 헬링턴 1단지를 지나서 여기 2단지를 올 수가 있겠고요. 지금 또 이쪽에 이렇게 1블럭, 2블럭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또 이제 아파트 단지가 또 형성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제 안성 IC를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갈 수가 있었고요. 평택 시청이 멀지 않는 곳에 있고요. 롯데마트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평택대학교가 또 단지 또 위쪽에 이렇게 위쪽에 위치한 그런 지형이 되겠습니다. 평택역은 여기서 한 3.8km 정도 떨어진 직선거리로 그렇게 떨어진 위치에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바로 헬링턴 216동 701호인데요. 이 아파트는 6년차 아파트고요. 28개 동이고요. 2530세대로 이 아파트죠. 초대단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지역 난방이고요. 평균 한 25만 원의 관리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앞에가 이렇게 대동초등학교예요. 바로 앞에가 대동초등학교가 이렇게 있어서 215동, 또 216동 요런 동들은 217동 이런 동들은 바로 대동초등학교 가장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의 동이 되겠죠. 이 아파트 방향이 이제 남동향이고요. 3베이예요. 3베이고 강남에는 80분 정도, 서현에서는 한 75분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스타필드가 여기 이 단지부터 한 1.7km 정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롯데마트라든지 하나로마트, 이랜드 이런 대형 쇼핑몰들이 1.2에서 한 1.6km, 그러니까 2km 내에 다 있는 거죠. 이런 대형 쇼핑몰들이. 이 아파트는 이제 헬링턴 효성이 지은 것들이죠. 여기 효성 헬링턴 1단지 지나면 바로 요 2단지가 있습니다. 바로 또 옆에 이렇게 바로 옆 단지 옆에 이렇게 아파트들을 또 건축 중에 있고요. 이제 우리 216동에서 보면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이렇게 논으로 돼 있죠. 논들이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앞에는 막힘이 없이 이렇게 뻥 뚫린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사실은 아파트, 여기도 마찬가지 효성 헬링턴 플레이스가 1단 1블록, 2블록으로 돼 있어서 이제 2026년에 이제 준공 예정인 그런 부지가 되겠습니다. 평택시청에도 멀지 않아요. 평택시청도 멀지 않고 여기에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는 안성 IC에서 이제 바로 들어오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제 3억 5천에서 한 3억 7천 사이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는 2억 3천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활지원센터들이 이렇게 있고요. 규모에 이제 맞게 한 거죠. 이런 것들이 다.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또 이런 시설들이 돼 있는 거죠. 도서관, 이렇게 마을 도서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는 이런 아파트네요. 이쪽은 이제 바로 또 경로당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아파트를 보니까 이제 다 어린이 놀이방, 이렇게 경로당 이런 시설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제는 다 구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가 공원이죠. 수협은행 ATM기도 있네요. 이렇게 운동시설도 돼 있고요. 탁구, 농구도 할 수 있고 배드민턴도 칠 수 있고, 여기는 탁구장도 있고 저기는 헬스장도 돼 있고요. 암탕 사우나도 있네요. 사우나도 있고. 지하 주차장입니다. 대단지 아파트다 보니까, 그리고 지하 이렇게 한 개 지하 2층으로 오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돼 있어요.